했거든요.
예, 지금 그 깨져 가지고 저렇게 뭐 글루건 비슷하게 해놓으면 안 되거든요.
네네.
그, 저, 저거부터 수선하고요.
예, 예.
수선하고 하수구 막힌 거 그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수구 뚫을 때 저거 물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수선 작업부터 먼저 할게요.
네네.
제가 이게 창문 아닙니까 일종의, 예? 창문이면 다 이렇게 뭐 다 되겠지. 보세요. 깔끔하게 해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뭐 창틀하고 다 있네. 다 완전 보정이네 이거. 여기 딱 그래가지고, 예. 이거 뭐 딱 이래 됐는데, 예? 딱 이래 됐는데, 예. 이거 밑에 뭐 그릇 있어요? 예, 좀 쓸게요. 예, 이렇게 물 좀 다 해버리고, 예. 자, 자, 이,
혹시 아닌데.
이거요. 예?
예.
지켜보시면 제가 수선 어떻게 하는지 다 보실 거예요. 예? 저는 어설픈 기술자는 아니에요. 예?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오래 걸립니까?
오래요? 지금 왔잖아요.
네, 얼마나 걸리나요?
<laughs> 지금 이거 수선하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예, 막힌 거는 이제 하수구 집마다 상이 다르니까 일단은 해봐야 돼요.
막힌 게 문제겠죠?
이게, 이게 안 맞을 수가 있겠어요.
안 맞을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면, 음, 아, 이거를 안 맞으면 이걸로 이렇게 해야지. 이거하고는 맞아 떨어지지. 예. 이렇게 해야 되고, 위에 바킹이 있었을 텐데 빠져나가 버렸네.
파킹 여기 안에.
아, 여기요. 아, 그렇지. 바킹은 살리고, 이렇게 해서 바킹을 살리고, 이렇게 하면 딱 되죠. 아, 바킹은 살리고, 자, 이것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꽂고요. 예? 사모님, 저, 좀 키친타월 좀 썼을까요?
뭐 드릴까요? 네, 얼마나 드릴까요?
조금만 이것만 물기만 좀 닦으면 돼요. 예. 물기를 좀 닦고,
아, 옆에 들어온 것 같은데.
예?
기름때가 붙구나.
예.
그죠?
예, 예.
저 안 씻어내도 돼요?
이거야. 이거 좀 씻을까요?
뭘로 씻어야 돼요?
이거 좀 이게 저 화장실이 변기여서 좀 탈탈 털어 드릴게요.
예.
제가 가서 할게요. 어디 변기만 좀 알려주시면, 예?
예, 예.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제가 뭐 이거 그냥 이왕에 이거 사모님 싹 깔아 버릴까요?
예.
예?
예.
예, 차에 재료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갈아봅시다.
예. 자, 싱크대 호스도 갈아야 돼 가지고 차에 왔는데요. 제 차에 예, 저장 창고 지붕에 있는 거 이 정도면 딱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가지고 가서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가져온 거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거 해서 위에 소켓으로 본드 붙여서 금세 굳어버리잖아요. 딱 굳으면 돼. 금세 굳었어. 이렇게 해서 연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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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불을 켜셔야 될 것 같은데, 이마에.
이마에, 예, 예, 좋습니다.
예. <laughs> 예.
아, 도와주시니까 좋습니다. 자, 일단 수수는 됐고요. 자, 물을 좀 틀다가 조금 다 있으면은 그때 물이 차올라온다 이거죠.
예.
자, 이제는 뚫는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네, 오늘 장비, 이 장비 가지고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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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작동되고, 그래도 깊이까지 안 막혔으면은 좋겠죠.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각도가 위에서 나오거든. 각도가 나오려나? 아이고, 뻐근한, 뻐근함이 느껴지네.
막힌 줄 알아요?
뻐근함이 느껴지네요.
아, 막힌 거 맞아요? 뭐, 뭐 때문에 막혔을까요?
아니, 그거는 뭐, 음식, 음식 다 기름이잖아요. 다 기름인데.
음,
물 좀 틀어보겠습니다. 자, 물 테스트 해서, 자, 반응을 보겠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 정도에서 물이 넘쳤나요? 이상이 있을 때는 좀 더, 좀 더 있다가, 예, 좀 더 있다가 넘쳤으면 이제 저 좀 더 깊이 갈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작업해 본 결과는 입구 쪽에도 기름기가 많았어요.
좀 더 있다가. 예. 예.
입구 쪽에 기름기가 많았기 때문에 물이 팍 넘치면은 바닥이 좀 홍수가 되니까 조금 조금씩 할게요. 물소리 쫙 나네요.
예.
이게 따뜻한 물인가 보다 지금.
예.
계속 타는 좀 그 계속 틀어도
찬물로.
중간에 섞어서 따뜻한 물도 괜찮죠 뭐.
상관 계속 안 틀어도.
팡팡 뚫리고. 예, 예. 평소 같으면 이 정도 물 넘쳤을 시간이 됐는데, 그죠? 예? 예. 자, 물 좀 이제 뽑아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틀어주면은 견딜 만한 문, 그치, 거긴 없겠죠. 예, 장비가 좋아가지고. 예, 완전히 회전해가지고 확 배관을 다 틀어버리잖아요.
음, 음.
이해되시죠?
저 위쪽은 괜찮을까요?
예?
저, 저 위쪽은?
예, 이게 지금 체인이 회전력에 의해서 완전 배관을 네. 틀어주죠. 아시겠죠? 어디 있죠?
여기, 여기, 거기는 괜찮아요.
예, 그건 괜찮습니다. 거기는 지금 그 요 막히고 요, 여기 요 위에는 사모님 문제된 거 요거 깨진 거밖에 뭐 문제될 게 없습니다.
아, 위에는, 위에는 그럼 기름막이 없을까요?
예, 예. 위에 여기요.
그 위쪽으로.
아, 여기 지금 S트랙까지 다 가라는데 뭐.
아니, 그 위에.
여기요?
안 가른데 위에.
여기요?
그 위에. 아니, 아저씨 쭉 위에 물 내려가는 그 싱크대랑, 어, 거기 그런 쪽에는 괜찮아요?
어디, 어디? 아, 이건 오바이트선이라서 막힐 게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오바이트선. 첫 번째 엘보 지났고, 아까는 저게 제가 처음에 들어갈 때는 소리도 안 났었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예?
예.
묵직한 게 느껴졌거든요. 제가 이게 하수구가 이십 년인데 웬만하면 다 알아요.
어.
내시경 이런 거 넣어볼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
요즘 애들 내시경 뭐 있어도 해결 못하는 애는 많은데. 두 번째 엘보로 원배관을 내려갔습니다. 지금은 평지는 벌써 지났어요. 옆에 잡으실 거예요. 이 음식물도 이게 중간에 이제 슬러지가 한번 쌓이기 시작하면요, 콜레스테롤처럼 이렇게 있다가 음식물이 좀 이렇게 다 기름 덩어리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막혀서 순간적으로 엘보 같은 데서 막혀가지고 그렇게 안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지금 뭐 이 정도는 해결, 해결된 것 같아요. 자, 물 받아가지고 한 번에 좀 내려볼게요. 예. 지금 뭐 저 배관이 엄청 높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역류할 일은 거의 없어요.
예.
예, 배관 구조는 좋은 편이에요.
음,
좋고, 뭐, 꾸룩 소리 나죠? 저 밑에 꾸룩 소리 나죠?
예,
예, 지금 완전히 뭐, 채, 체정이 쫙 다 내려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정상으로, 예, 회복됐습니다. 예.
예.
예. 뭐 다른 거 또 문의할 거 있으세요?
있잖아요.
네네, 말씀하세요.
저쪽 화장실이 우리 신랑이 그 물, 화장실 변기 물 내리면 변기에 어느 정도 그 물이 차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 신랑이 거기 물 내리는데 뭘 하나 건드려가지고 차지를 않아요.
네, 제가 봐드릴게요. 차질 않아요?
아, 차긴 차는데 덜 차가지고 거기 때가 껴요.
예. 예, 그러면 밑에 그거, 그 문제냐. 물이 차질 않아요? 아, 그 문제. 이게 지금 그 수위 조절하는 게 너무 내려가 있네요.
아, 그건가 봐. 뭔가를 거기서 잘못 보면 됐어요.
예, 어, 이게 쑥, 쑥쑥 내려가네요. 바로 쭉쭉 내려가네요. 물 양이 작은 거예요. 물이 차지, 차지 않은 건 아닌데. 예, 이 정도. 예. 예, 물, 예, 물 수위 조절하는 게 지금, 어, 물 쭉 내려가가지고 물 양이 너무 작은 거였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예, 저 정도는 물이 양이 많아지죠. 예, 이 정도 보면 되고요.
근데
사모님 화장지 두, 두세 장 해서 그 정도 또 던져보세요. 예, 던지고, 예, 자, 물 내려가는 거 한번 보시죠. 예, 이 정도면 물, 물 양은 평소처럼 된 거고요. 차오르는 것도, 예, 네.
옛날만큼 안 올라오는데.
아, 이거 올라오는 거는 조금 더 뒷북을 칩니다. 약간. 조금 더 변기 차야 천천히 차올라오는 거예요.
아, 혹시 이게 안에 내용물이 지금 올라오고 있지 않아요?
예, 예, 원리 그렇습니다. 한꺼번에 팍 차오르잖아요. 그건 아닙니다.
이게,
중간에, 순간적으로.
아, 아니, 뭔가 둥둥 떠다니는데.
예. 어, 그거는 물이 깨끗하지 않아서 그래요. 저 물통에 물 깨끗하지 않아서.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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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왜 안 깨끗할까요?
예. 물통에 물이 지금 깨끗하지 않아서 그래요. 예, 지금 뭐 안에 찌꺼기가 고여, 고여 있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아, 청소를 해서 그런가? 해야 되나요? 아, 예.
예, 이렇게 됐죠. 예, 그 다음에, 예. 사모님 이게 물이 차올라오잖아요. 아까는 물이 아예 안 차올라왔거든요.
예, 예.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이 정도면 더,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예, 예. 음, 네네네네.
이보다 더 물을 많게 할 수 있는데 그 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저거를 잘못 돌려서 그런가 막 그런 생각했거든요.
예, 예, 예.
그건 아닌 거죠?
예.
저거는 지금 적당한 거예요?
이거요?
예, 예, 예.
이거는 다 틀어놓으시면 돼요.
다 틀어놓은 거예요.
예, 다 틀어놓으면 물이 빨리 받치고요. 천천히 틀어놓을 필요가 없어요. 자.
아, 전에 저거 한번 터진 적 있거든요.
네, 네. 저거 뚜껑 닫으시면 되고요.
그래가지고 닫을까요?
네, 물 틀어놓는 거는 그냥 맥시멈으로 틀어놓으시면 됩니다. 예, 이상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변기 봐드렸고요. 자, 오늘 싱크대 하수구 막힌 거, 뚫은 거, 자, 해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공칠 설비입니다.